저는 나성 한미교회가 제가 처음으로 신학교 다니면서 목회했던 교회죠. 제가 칠 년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중고등부 전도사, 그 다음에 이제 교육 목사, 그렇게 제가 초창기에 사역을 했던 곳입니다. 저도 오늘 영상을 많이 가져왔거든요. 오늘 여러분 그냥 어, 토요일 날 아침에 영화관에 오셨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저도 한 번도 제가 한미교회 여러 번 방문했지만 제가 섬기는 우리 시드 선교회를 좀 제대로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없다 싶어서 저희들 그 시드 선교회 영상 먼저 삼 분짜리인데 보고 제가 한 십오 분 정도 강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허락되는 만큼 저희 선교사님들 현장의 영상들을 여러분 나누면서 제가 몇 가지 멘트하는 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선교는 언제 완성할 수 있을까요? 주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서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면 그때에 끝이 온다고 예언하셨습니다. 모든 민족이 하늘 나라의 복음을 듣게 될 때 세계 선교는 완성될 것이고 주님은 영광 가운데 재림하실 것입니다. 그 전에 왜 세계 선교가 이루어져야 할까요? 세계 선교의 완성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부활하신 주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신 대사명, 즉 주님의 마지막 유언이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이 사명에 헌신할 때 이웃을 사랑하라는 최고의 계명을 순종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즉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그런데 현실은 지금도 지구촌에는 육천칠백여 미전도 종족과 삼천칠백여 미접촉 미전도 종족이 존재합니다. 오늘도 복음을 들어보지 못하고 매일 십오만 오천사백칠십삼 명이, 매초 두 명이 지옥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세계 선교가 완성될 수 있을까요? 시드 선교회는 세계 선교는 하나님이 완성하실 것이라는 믿음의 기초에서 다음의 세 가지 가치를 지역교회들과 나눕니다. 첫째로, 이 땅의 모든 교회가 선교를 위해 존재합니다. 스위스 신학자 에미오 브러너는 선교를 위해 존재하는 교회의 본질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치 불이 타기 위해 존재하는 것처럼 교회는 선교를 위해서 존재합니다. 선교가 존재하지 않는 곳에는 교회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둘째로, 이 땅의 모든 지역 교회들이 신자들을 그리스도의 제자들로 양성하고 그들이 또 다른 제자들을 양성함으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을 수 있습니다. 셋째로, 선교의 인적 자원, 재정적 자원, 그리고 영적 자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미전도 종족에 우선적으로 투자되어야 합니다. 모든 민족에게 천국 복음이 전파되는 그날까지 저희 시드 선교회는 다음의 네 가지 사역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Serving the local church.
지역 교회가 선교하도록 섬깁니다.
Equipping missionary workers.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은 선교 사역자를 훈련합니다.
Evangelizing nations.
그리스도의 복음을 모든 민족에게 전합니다.
Discipling national workers.
선교하는 현지 지도자들을 양성합니다. 시드 선교회는 캐나다와 한국과 미국에서 파송된 삼백여 선교사들이 마흔일곱 개국에서 각종 선교의 장애물들을 돌파하며 세계 선교의 완성을 위해 오늘도 헌신하고 있습니다. 세계 선교가 마무리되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교회가 선교의 인적 자원, 재정적 자원, 그리고 무엇보다 영적 자원인 기도로 동참하실 때 세계 선교를 위한 아름다운 동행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의 교회와 이런 아름다운 동행이 일어날 때 선교는 교회가 함께한다 라는 비전이 단순한 구호가 아닌 현실이 될 것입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런 아름다운 동행을 기대합니다.
네, 저희 시드 선교회가 추구하는 비전은 선교는 교회가 함께합니다 라는 비전입니다. 선교는 교회가 함께합니다. 금방 영상에 나왔듯이 에밀 브루노, 브루노 신학자의 그 인용구를 저희들은 자주 나누고 있는데요. 불은 타기 위해 존재하는 것처럼 교회는 선교를 위해 존재한다. 많은 경우에 선교는 교회가 소중하게 여기는 사역들 중에 하나로 이해하고 있지만 좀 더 엄밀히 성경을 가지고 이야기한다면 오늘도 이 땅에 교회가 필요한 이유는 아직 선교의 사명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그 사실에 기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선교회가 시작은 워싱턴 중앙장로교회 교회 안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씨엠에프라는 교회 안에 있던 선교단체가 이제 발전해서 시드까지 왔는데요. 이원상 목사님, 고 이원상 목사님께서 늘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지상명령을 교회에 주셨고 선교단체는 이를 돕는 전문기관이지요. 어디까지나 선교의 주체는 교회입니다. 교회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선교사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정체성을 이렇게 강조하고 계십니다. 교회를 위해 선교가 존재하지 않고 선교를 위해 교회가 존재합니다.
왜 교회가 선교를 해야 되는가라는 너무나 본질적인 질문이면서도 너무나 중요한 질문에 대해서 사실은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핵심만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우리 선교사님들의 사역의 현장을 여러분들이 함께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성경은 하나님이 선교하신다는 사실을 너무 확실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을 선교사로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고, 성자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세상으로 보내시면서 선교사로 파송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교회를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선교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성삼위 하나님은 선교하는 하나님이시다라고 우리가 확실하게 말씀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교의 사명을 교회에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이 선교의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하나님이 선교의 사명을 교회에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타문화권 선교를 처음으로 시작한 안디옥 교회에 하나님께서 선교의 사명을 주셨다는 사실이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두 번째로는 선교의 자원을 교회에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교하십니다. 하나님이 선교의 사명을 교회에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선교에 필요한 자원들을 교회에 주셨다는 것이 성경적 가르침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하나님이 어, 교회에 주신 선교의 자원들이 여러 가지 있지만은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영적 자원이 있고, 예, 영적 자원이 있고, 어, 예, 재정적인 자원이 있고, 인적 자원이 있겠죠. 첫 번째로 주신 자원이 인적 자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선교를 완성하십니다. 그래서 예, 선교는 아, 교회가 해야 되는데 아, 첫 번째로 하나님이 주신 자원은 인적 자원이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예. 네. 그 인적 자원을 조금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교회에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교의 핵심은 뭡니까? 있는 곳에서 그리스도의 제자를 양성하고 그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또 다른 제자를 양성하는 것이 선교의 본질입니다.
이곳에서 하든지 타문화권에서 하든지 선교의 가장 중요한 사실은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의 제자로 양성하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또 다른 제자를 키우는 것이 선교의 본질입니다. 선교의 모습은 다양하지만은 항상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것은 선교는 그리스도의 제자를 양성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이거를 잘 사용을 못하나 봐요. 네. 아, 네. 살짝 누르니까 되는군요. 예수께서 명령하신 선교의 지상 명령의 본질은 성품 혁명입니다. 그리스도의 제자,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또 다른 제자를 키우는 것이 선교의 본질이다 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드 선교회에서는 그리스도를 본받는 선교사 학교를 매년 운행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저희들이 강조하는 세 가지는 첫째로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선교사가 되자, 두 번째로 예수님의 삶을 닮은 선교사가 되자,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사역을 동참하는 선교사가 되자 해서 매년 칠월 첫 주부터 팔월 첫 주까지 국제센터에서 선교사 훈련을 저희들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교회에 주신 선교 자원은 재정적인 자원이겠죠. 뭐 굳이 어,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쉽게 공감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가 참 중요한데요. 세 번째 자원은 영적 자원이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저희 선교회에서는 깊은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이 지역 교회에 주신 영적 자원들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선교를 위해서 동원할 것인가, 개발하고 준비시켜서 동원할 것인가에 저희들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선교를 위한 기도입니다. 어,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아, 맞습니다. 선교의 가장 중요한 영적 자원은 기도입니다. 기도 없이 선교는 불가능합니다. 저희들은 만나면은 선교에 대한 전략을 이야기하고 여러 가지 현실적인 이슈들을 이야기하지만 시간이 지나 돌아보면은 선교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선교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선교하신다는 간증을 늘 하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그러면 저희들이 교회들이 어떻게 선교를 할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어떻게 교회들을 섬기고 있는가, 저희들이 하는 몇 가지 대표적인 사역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첫째, 이게 가장 중요하면서도 쉽지 않은 일인데요. 지상명령의 일반적인 오해들을 성경으로 설명해서 설득하는 일을 저희들이 기회가 될 때마다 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뭡니까? 의외로 많은 성도님들이 선교에 대한, 특별히 지상명령에 대한 오해를 갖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일반적인 오해들, 가장 대표적인 것만 몇 가지 여러분들하고 나눕니다. 첫째로 선교사와 선교단체에게 선교의 사명을 주셨다라는 오해입니다. 하나님은 지상교회에 선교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교회는 선교를 잘 돕는 역할만 하면 된다. 우리는 열심히 기도하고 재정적으로 후원하고 우리가 돕는 역할을 잘하면 된다. 이것이 정확한 이해가 아니고 오해라는 사실입니다. 세계 선교의 완성은 불가능하다. 개신교 선교가 한 삼백 년 됐는데 역사가 그동안 계속 세계 선교 완성을 위해서 목소리를 높여왔는데 아직도 완성되지 못하지 않았는가? 과연 가능할 것인가? 그러한 오해가 많은 성도들의 저변에 깔려 있다는 것입니다. 선교단체가 교회를 대체하지 않고 교회가 선교를 잘 하도록 격려하는 촉매제 역할을 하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선교라는 사실이고, 저희 선교회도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지금 삼십삼 년째 북미 한인교회들을 대상으로 선교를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대사명은 고려할 대상이 아니라 순종할 명령이라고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도표를 여러분과 나누고 영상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저는 사실 이 도표가 제일 중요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세계 선교의 완성을 위해서 중요한 세 주인공들이 있는데, 문제는 이 세 주인공들이 함께 할 때 지상명령을 완성할 수 있다는 확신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에 어느 정도 공감이 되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세계 선교를 위한 세 주인공들, 첫째로 교회가 있죠. 선교사가 있고 선교단체가 있습니다. 교회는 인적 자원과 재정적인 자원과 영적 자원으로 선교에 헌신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명을 가지고 헌신하고 타문화권에 가는 선교사님들이 계시고요. 선교단체는 선교의 전문성을 가지고 교회와 선교사들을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동의가 되십니까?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선교단체가 선교의 지상명령을 완성하는 그 책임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지상명령은 여러분들이 감당하라고 주님께서 교회에 주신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서 이제 선, 헌신한 선교사들이 나올 때 교회와 선교사가 어떻게 합력해서 이 사명을 완성할 것인가를 고민하고 뒤에서 돕는 조력자 역할을 하는 것이 선교 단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함께라는 단어입니다. 선교는 교회가 함께합니다. 교회와 선교단체가 함께하고 교회와 교회가 함께합니다. 선교는요, 선교사들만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선교사들이 지역 현장에 있는 지역교회들과 함께하지 아니하면 절대로 대지상명령의 완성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멕시코라는 곳이, 여러분 오늘 아침에 보았지만 멕시코라는 곳이 중남미에서 개신교가 가장 적은 나라입니다. 우리에게 인접해 있는 나라이지만 개신교 성도가 이, 삼 퍼센트가 되지 않는 아주 선교적으로 열악한 곳이 멕시코입니다. 이미 멕시코 안에는 현지 교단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가서 새로운 교회를 개척하고 새로운 교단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선교사들이 현지 교단들과 현지 교회들과 함께 이 선교를 해나가는 것입니다. 이제 저희들이 지금 가장 관심을 갖는 부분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어떻게 선교회는 지역교회를 섬길 것인가? 뭐 여러분들이 다 알 수 있는 말씀입니다만 한번 정리 차원에서 다시 여러분들에게 나눕니다. 선교적 영성 개발에 저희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그리스도의 제자들의 그 영성에 저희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이 영성이 타문화권에서 어떤 의미로 적용될 수 있는가, 뭐 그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초 선교 훈련, 단기 선교 훈련, 교회들이 요청할 때마다 부족하지만 저희들이 이런 부분들을 돕고 있고요. 또 지역 교회들이 기도회가 있지 않습니까? 그 기도회가 선교적 기도회로 조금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필요한 선교 기도 제목들을 공유하는, 그리고 때로는 이런 기도 세미나를 하는 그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지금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선교 동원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교회 안에 선교에 관심 있는 성도들이 있을 때 이분들을 어떻게 준비시킬 것입니까? 라는 그러한 질문들을 종종 받습니다. 그럴 때 저희들이 컨설팅을 해드리기도 하고 방문해서 선교에 관심 있는 분들을 만나서 좌담회도 하고 또 그분들을 위해서 세미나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파송한 그 선교사님들 현장 관리를 어떻게 할 것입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질문들이 있을 때 저희들이 돕는 역할들을 지금까지 해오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직면한 문제가 뭡니까? 우리가 요즘에 늘 듣는 이야기, 북미 한인교회가 감소하고 있다는 이야기 듣고 있어요. 뭐 데이터도 숫자도 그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북미 한인교회가 이천구백칠십팔 개였는데 아마 지금은 한 이천오백 개 정도로 줄었다고 짐작하고 있고요. 이민교회 고령화에 대해서 누구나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더 나아가서 선교사의 고령화, 이것이 현재 눈에 보이는 그러한 도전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도전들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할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은 뭐겠습니까? 아마존의 창설자 제프 베조스가 아마존은 십 년 후를 어떻게 준비합, 준비합니까? 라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마존이 강조하는 것은 세 가지입니다. 예. 첫째로는 고객들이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상품들을 확보하고, 예, 그 다음에 다양한 가격대, 아주 저렴한 것부터 비싼 것까지, 그리고 신속한 배달, 세 가지입니다. 십 년 후를 어떻게 준비합니까? 예, 이 세 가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비즈니스 하는 분도 통찰력이 있습니다. 십 년 앞을 준비할 때 아마존의 본질, 이 세 가지에 집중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다시 한번 이 아침에 선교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아, 이거는 선교사들에 관한 이야기야가 아니라, 아니 이것은 우리 성도 가운데 선교에 헌신한 소수의 어떤 헌신자들의 이야기야가 아니라 오늘 나성 한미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아주 본질 중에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나성 한미교회가 이제 오랜 시월, 세월이 흘렀는데 이 교회가 십 년, 아니 삼십 년, 오십 년 또 지속한다면은 그 지속에 대한 이유는 뭡니까? 그 본질에 충성하라는 것입니다. 본질에 올인하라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감사합니다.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몇 개 준비했는데 시간을 보면서 목사님 언제까지 하면 되겠습니까? 일곱 시까지요? 그러면 예, 제가 다섯 개 준비했는데 일단 한 세 개 정도 보여드리고, 예, 예, 사이사이에 제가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주에 와서 강의하셨던 박남원 선교사님 강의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은 반응을 보여주셔서 박 선교사님 선교 영상 보내달라고 했더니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우선 페루의 박남원 선교사님, 박성숙 선교사님 선교 영상 먼저 보시겠습니다.